예순 가구 남짓한 섬마을에 바다에 기대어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두미도. 구 년 전 권태원씨는 아무 연고도 없는 두미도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낚시를 좋아해서 안 다녀본 섬이 없었지만 두미도만한 곳이 없었다고 하네요.
두미도는 그 겨울에 물메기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사시사철 그 문어가 또 많이 잡히고요. 그다음에 문어요. 그 다음에 뭐 볼락이나 그런 이제 어종들이 많고.
암질과 모래, 뻘 등 다양한 고기들이 서식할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섬 두미도. 문어는 사시사철 단골 손님이라네요.
여기 문어가 돌밭에서 살아가지고 보시다시피 이 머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머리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팔다리가 굉장히 크고, 이 정도 되면 한 이 년 정도 된 거거든요. 지금은 짱 먹기가 좋죠.
낚시하러 찾은 섬에 눌러앉게 된 권태원씨. 구 년 동안 살아보니 어떤가요?
잘 들어왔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잘 들어왔다.
네.
아, 왜요?
아니, 그, 여기는 일반적으로 사회생활에서 느끼는 것과 많이 달라요. 크게 바쁜 것도 없고, 그 다음 자기가 한 만큼 또 보상이 주어지고.
남해안의 섬 중에서도 물이 늘 풍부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섬이라는 점이 좋았습니다.
할매! 커피 줘, 커피! 어? 커피! 저, 저거는 굽고, 나머지는 사, 사시미 하고, 어, 구울까?
이거 부어줘라. 하모.
누가?
잡은 고기는 늘 나눠 먹습니다.
동네 인심 좋습니다. 물메기 철 되면 물메기도 막 이가 갈라 먹고.
문어 잡는 통발에 딸려온 해삼과 문어국은 바다어장이 풍부한 두미도 사람들이 즐겨 먹는 보양식입니다.
고구마 수확을 끝낸 송호종씨 부부도 찾아오셨네요.
그러니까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동네가 이리 인심이 좋고 이리 마음씨도 다 좋다.
<laughs> 예.
낚싯배 하나면 바다에 의지해 살 수 있었던 섬 두미도. 가파른 삶 속에서도 풍요로운 바다가 있어 이런 만찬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옛날엔 팔도 밥상이라 했는데 두미도 밥상이라. 맛있게 되게 오늘
예.
예, 감사합니다.
욕바십니다.
예, 문어가 연하고 참 잘 삶았네. 예, 부드럽고. 음.
문어국이 참 시원하네. <laughs>
너무 많아 놓은 게네. 뭘 뭘.
바다가 품어주는 이곳에서 부족함 없이 살았던 사람들, 두미도 사람들은 바다를 오래 고마워할 겁니다. 인구가 적어서 통영의 섬인데도 사천시로 생활권이 묶이는 곳이지요. 고기잡이가 주업인 작은 섬이지만 마을은 북쪽에 하나, 남쪽에 하나, 예순 가구가 좀 넘습니다. 십일 킬로미터 남짓한 해안선이 전부인 작은 섬 두미도. 섬 중앙에 천왕봉 기슭을 따라 위태롭게 들어서 있는 마을에 송호종씨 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평생 섬을 떠나본 적 없는 부부는 마을에서 고구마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이 재미다. 이것도 터져비고. 올해는. 아이고야, 나 또 이거 나온다. 와, 요거는 많이 들었다. 아이고야. 아유, 진짜 손 한 가닥 심어갖고, 아이고, 이리 많이 들었다, 별. 와, 또. 예, 좋지요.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줄 요만한 거 끊어놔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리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지?
오랜 가뭄에도 고구마가 참 잘 자라주었네요.
옛날에 사람들이 말로 하기로 두미욕지 고구마 이러거든요. 참 맛있고 달고 맛있고 또 밤처럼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래 놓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유명해지요. 그 못 살 때 이제 갖고 나갖고 저 육지 갖다 팔았거든요. 그걸로. 그래 두미도 고구마 빼앗다 하고 막 사러 오고 막 그랬어요.
하지만 고구마 밭이 있는 곳은 등산로처럼 가파른 급경사지대.
비탈진 밭을 일소가 아니면 괭이로 직접 일궈야 했습니다.
밭이 경사지고 자갈, 자갈이 많고 이러니까 이 저 고구마가 맛있어요. 물이 잘 빠지니까. 그런데 맛있고 이랬는데 찾아보면 여기 고구마가 제일 못생겼어요. 울퉁불퉁이 생기고 막 이 돌 사이로 자갈 사이로 자갈에 받치고 이러니까 고구마가 저 육지대 고구마를 보면 매끈하게 보기가 참 좋다고요. 예쁘게 되는데 여기 고구마는 굉장히 못생겼어요.
아무래도 이 고구마 달려가지고
쌀이 귀하던 시절 고구마는 두미도 사람들의 주식이었죠. 요령을 피울 수 없었던 시절 부부는 이 산밭을 일구며 자식들을 키워냈습니다. 고구마밭과 꼭 붙어있는 부부의 집. 남편이 태어난 이 집에서 부부는 사십오 년을 해로했습니다.
거기 또
통영의 섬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부석이라 불리는 아궁이. 불을 지피고 자갈을 깔아서 고구마를 구워 먹곤 하는데요.
그래도 몇 쌀, 좀 오래 삶으면
구워 먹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밑에 좀 자갈을 까고 고구마를 얹으면은 고구마가 적당하게 타면서 맛이 훨씬 좋습니다.
지금은 별미로 만들어 먹지만 고구마는 쌀을 대신해 끼니를 때우기 위한 음식이었습니다.
조금만 삶아요. 아, 이게 뼈대라는 긴데 고구마를 씻어서 깎아가지고 말로만 이게 뼈대기가 되는 겁니다. 예. 자, 이래갖고 삶았습니다. 아, 어, 어. 뭐 도시대는 파는 거는 뭐 좁쌀이니 뭐 찹쌀이니 구워갖고 호박죽처럼 끓이는데 우리는 그냥 막 판 넣고 또 콩 넣고 막 이런 식으로 예, 좀 따끔따끔하기도 하고 예, 끓여갖고 끓여가 먹습니다. 완전 죽같이 만들지는 안 합니다, 우리들은. 예.
고된 농산일을 끝낸 부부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허기를 달래주었던 음식이었죠.
어, 뼈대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오늘 뼈대 죽 한번 오랜만에 먹어보겠네요.
오랜만에 삶아보는 것 같아.
이거를 수십 년만.
예, 몇 년, 몇 년 전, 몇 년 된 것 같아. 물을 이렇게 한 바가지 부어줘야 이 빽빽이가 터져. 찹쌀을 이렇게 두피 붓고 콩도 넣고.
예전엔 하루 걸러 먹다시피 한 음식, 오랜만에 뼈떼기 죽을 끓이는 아내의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못생겨도 맛은 일품이라던 송호종씨의 고구마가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요.
아따, 냄새도 좋다.
추억을 회상하며 뭉근하게 끓여낸 뼈떼기죽과 고구마, 그리고 고구마 줄기로 만든 김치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입니다.
아유, 오랜만에 먹은 게 맛있네.
맛있네.
예. 음.
겨울 되면은 이걸 가지고 살았죠. 그 가을까지, 가을까지 끝나고 봄 보릿고개까지 계속해서 막 하루에 한 끼 아니면 두 끼는 먹었어요.
집집마다 고구마 농사를 지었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는 마을에서 고구마 농사를 짓는 사람은 부부가 유일합니다.
고구마는 김치가 먹어야 맛있어. 그럼 목이 말랐어. 고구마는 날마다 먹어도 그 질리고 그런 건 없대요.
그럼 하나 아니면 뭐 한 개랑 뭐 두 개나 뭐 먹고 뭐.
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오랜만에 어디에서 주소를 갖다 바로 무색이지. 아침에 보내 배달해.
부부가 평생 산밭을 일구며 살아온 집과 마을길은 돌담이 병풍처럼 에워싸고 있는데요.
에이구.
바람이 세니까 바람을 막기 위해서 담이 높고 이제 바람이 더 셀수록 더 담이 높으지요.
섬은 둥근 모양을 띠고 있지만 지형 탓에 바람이 불어오면 고스란히 맞을 수밖에 없었던 두미도. 바람 부는 날이 더 많았지만 부부는 이 섬을 떠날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배때기를 말리면은 깨끗하고 문지도 없고 바닷가 아니까 깨끗하고 잘 말라집니다. 바다 바람에.
고구마를 졌다가 여기서 바로 여기다가 부어요. 지, 집에 지고 가서 부어갖고 수북에 해서 싸고 여기서 기계로 돌려서 빼고 늘고 이러면 여기는 한 삼 일 정도 말라져 비거든요. 위에서 말라고면 한 일주일 그리 가는데 여기는 한 삼 일이면 말라져 비요. 그러니까 요리 많이 오죠.
척박한 땅을 일구며 살아왔지만 섬에 사는 특권도 누렸지요. 삶의 속도를 늦추고 바라보면 부족함이 없었던 삶이었습니다.
여기 살면 다른 걱정이 없습니다. 마음이 편해. 예. 뭐 특별한 뭐 수입, 수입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닌데도 진짜 몇십 년을 살다 보니까 모든 게 이제 내 몸에 다 몸에 배어있어 이제 뭐 그만 요렇게 사니까 다 행복합니다.
그리고
집을 조금만 벗어나도 섬 둘레길 어디에서든 섬과 푸른 바다를 보며 걸을 수 있는 곳 두미도.
바꿔줘요.
푸른 바다를 보고 있으면 지난 세월이 따라옵니다. 표현이 서툰 남편은 평생 아내에게 고맙다는 말 한 번 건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당신한테 꽃다발로 다 받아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뻐라. 내 생애 처음 이상 기쁘네. <laughs>